쪼개질 텐데. 쪼개지지. 어? 그 뭐, 그, 그거, 응?
어, 이렇게 지금 자, 육루베 실은 자, 레미콘 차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지금 펌프카는 이미 공구리를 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고요. 지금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레미콘 차량, 공구리를 실은 차량이죠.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요게 펌프카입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레미콘 차량 요 부분이죠. 요 부분에서 공구리가 이 펌프카로 옮겨지면 이 펌프카에서 자, 원하는 위치로, 저희는 이제 이쪽 위치에 이제 공구리를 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쪽 위치로 이제 레미콘이 이제 공구리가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펌프카에서 지금 원하는 위치로 지금 공구리를 붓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음. 지금 레미콘이 지금 들어가고 있죠. 자, 어느 정도 이제 육루베 한 차 정도 분량이 지금 다 돼서 지금 두 번째, 두 번째 육루베 차량, 두 번째 차량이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. 음.
일단 뭐 요 다대기질을 하면 그 위에 가장자리는 다대기질이 안 들어가는 이 세심한 부위는 자, 손칼로 이용해 가지고 어, 미장을 실시해 주시면 되고, 공구리가 펌프카를 이용해서 지금 붓고 있는 중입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집 앞에 공구리로 자, 마당 만들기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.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확실히 이제 집 앞마당에 이렇게 흙보다는 이렇게 마당을 이렇게 만, 만들어 주는 것이 아무래도 흙먼지에 음, 뭐 날림 이런 게 없죠. 어. 그리고 비 올 때도 신발에 뭐 흙이 묻는 일도 없을 겁니다. 네. 그러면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